어이, 난리 난리 와이카노. 안녕하십니까. 더더더더더더더 붕어낚시 전조사입니다. 저번에 와서 여기서 이제 꽝을 한번 했고요. 지금 퇴근하고 현재 한 10시가 다 돼가는데 다시 한번 도전하러 왔습니다. 6대를 폈고 지난번 포인트와는 다른 곳입니다. 조금 더 옆쪽으로 해서 지금 대를 6대를 펼쳐놨고 아직 뭐 찌맞춤 그리고 뭐 밑밥 또는 떡밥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얼른 준비해서 하룻밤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같이 let's go! 차! 그런 사람들 흔들어 주세요. 와, 와, 바늘 빠졌어. 오케이, 걸었어. 이야, 와, 힘쓴다. 와, 아, 오우. 자, 보겠습니다. 붕어인지 잉어인지 느낌은 붕어 느낌이 살 듭니다. 자, 오케이. 오, 좀 묵직한데. 아하. 자, 아, 붕어네요. 내 얼굴이 안 보이노. 붕어입니다, 붕어. <laughs> 이히. 이야. 우와. 자, 이야.
이야, 우와, 짜잔, 월척급 붕어. 와, 이거는 월척 될 것 같은데요. 오, 이쁘다. 멋집니다. <laughs> 우와, 빵 좋고 비늘 깨끗하고. 야, 오늘도 살림망 한번 적셔주네요. <laughs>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분 좋아. 자, 계측. 우와, 우와, 이야, 준척이네, 준척. 자, 딱 32 되면 좋겠다. 한 29.8 되겠습니다. 29.8. 이야, 좋다. 좋습니다. 오케이, 그렇스. 와, 힘쓴다. 와, 이야, 아유, 좋다. 이거 안 들어. 자, 오케이. 으차. 야, 좋다. 아, 이 친구는 한 8치급 정도. 자동으로 풀렸다. 자, 요렇게. 자, 여러분, 또 한수했습니다. 자, 이 친구 8치급 정도 되겠네요. 꽉 찬 8치. 8치, 9치 정도 되겠다. 9치. Nope. 오, 오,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오, 우와, 오, 놀래라. 야, 야, 카메라 조정하다가 자, 여러분도 준수한 사이즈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오, 이쁘다. 자, 이야, 힘 좋네 이게. 아이고, 내 폰. 이야, 이 녀석은 또 9치급. 이야, 멋집니다. 진짜 멋지다. 아, 빵이 여기 좋네요. 여기에 가물치도 있고 뭐 잉어도 있고 뭐 별의별 것들이 다 있습니다. 별의별 것들이 다 있는데 그래서 그런가 얘들이 참 튼실하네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laughs> 이제 올라온다. 또 올라옵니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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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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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좀 더, 좀 더, 좀 더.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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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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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ope.
아, 아니다. 정확하게 꽉 아픈다. 자, 배스들이 돌아다니는구나. 전조사입니다. 아, 짧은 1박 2일의 낚시 정말 좋았습니다. 생각지도 못하게 또 월척은 아니지만 거의 월척인 준척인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아, 현재 지금 물색이 아주 맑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배스처들이 정말 신나게 살랑살랑살랑 다니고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아침장을 기대했는데 현재 시간은 7시. 아, 왠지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뭐 그래도 하룻밤 꼴깍 새면서도 아주 즐거웠습니다. 정말로. 찌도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아, 다음에는 여기 이 자리가 아닌 건너편에 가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그때는 어떤 조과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전조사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또 멋진 붕어들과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Let's go! 차! 감사합니다.
자, 조과 확인하겠습니다. 하룻밤, 어우, 그래도, 어우. 자, 여기 한 녀석. 자, 두 녀석. 어이야. 어우, 힘 좋다, 힘 좋다, 힘 좋다. 어우, 이뻐. 자, 어우. 자, 멋집니다. 농수로에서 나온, 준척급 3마리입니다. 체고가 확실히 높네요. 여기 배스, 블루길, 가물치, 잉어, 메기 뭐 다 삽니다. 예, 이 친구들 바로 보내주겠습니다. 아, 이뻐. 야, 힘이 좋아서. 자, 오늘도 재밌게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차! <laughs> 자, 지대가 높아서 요렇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가거라. 으차. 다음. 오, 오. 자, 2번 타자 가자. 출발. 오, 예. 마지막, 월척인 줄 알았지만 그대는 29.9, 붕어는 29.9. 가자, 출발.